만약 자신만의 세계에 갇힌 아이가 6개월 만에 한국의 음식 냄새에 미소를 지었다면 여러분은 믿을 수 있겠습니까? 전쟁 속 모든 것을 잃고 살아가던 러시아의 한 과부 나탈리아. 어느 날 그녀의 낡은 핸드폰에 떠오른 유튜브 영상 하나. 감자 스프를 끓이며 혼잣말을 건네던 한국 시골의 한 남자. 이 냄새가 당신에게 닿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말 한마디가 삶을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폭격 소리가 멈춘 그날 이후 제 딸 소피아의 목소리도 함께 사라졌습니다. 저는 나탈리아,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접경 지역의 병원에서 간호사로 일하던 36살 여성입니다. 전쟁은 순식간에 우리의 삶을 폐허로 만들었죠. 남편의 마지막 메시지는 단 한 줄이었습니다. 소피아를 지켜달라는 부탁. 그 후 소식은 영영 끊겼습니다. 저와 6살 딸 소피아는 동쪽 난민촌으로 도피했습니다. 한때 밝고 명랑했던 소피아는 이제 말 한마디 없이 하늘만 바라봤죠. 웃음도 울음도 어떤 반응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마치 영혼이 빠져나간 것 같았어요. 의사들은 전쟁 트라우마로 인한 자폐적 성향이라고 했지만 난민촌에서 그런 진단은 말뿐이었습니다. 치료는 사치였으니까요. 겨울은 더욱 잔인했습니다. 난방도 제대로 안 되는 허름한 방에서 하루 한 끼 죽을 끓이며 소피아를 보살폈어요. 차가운 방바닥에 앉아 소피아의 손을 잡고 이야기를 들려주었죠. 하지만 소피아의 눈에는 아무런 감정도 없었습니다. 때로는 제가 미치지 않았나 생각할 정도였어요. 왜냐하면 말을 하지 않는 아이에게 끝없이 말을 걸고 있었으니까요. 밤마다 저는 소피아가 잠든 후 베개에 얼굴을 묻고 울었습니다. 남편의 부재, 고향의 상실, 그리고 무엇보다 소피아의 침묵이 가슴을 찢었죠. 제 품에 안겨 있어도 마치 먼 곳에 있는 것만 같았습니다. 소피아의 텅 빈 눈빛을 볼 때마다 제 가슴도 함께 비워지는 느낌이었어요. 매일 아침 소피아를 깨우며 오늘은 변화가 있기를 바랐습니다. 작은 기적이라도 일어나기를 간절히 기도했죠. 하지만 날이 갈수록 희망은 희미해졌습니다. 다른 아이들은 뛰어놀고 웃고 떠들었지만 소피아는 그저 벽을 바라보거나 창밖의 하늘을 응시했어요. 마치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루는 소피아의 작은 손을 제 손에 올려놓고 닿아 있다는 감각만으로 위안을 삼았습니다.
감각은 남아있었지만 감정이 얼어붙은 아이, 제 딸 소피아는 마치 유리창 너머 세상을 바라보는 것 같았어요. 유리창을 깨고 소피아에게 다가갈 방법을 찾아야 했습니다. 그때는 몰랐지만 그 방법이 먼 나라에서 온 한 그릇의 음식이 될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난민촌 가장자리에 있는 작은 도서관, 그곳은 외부 세계와 연결되는 유일한 통로였습니다. 일주일에 2번 소피아를 데리고 그곳에 갔죠. 주로 아이들 책을 빌리거나 소식을 확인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사실 책을 읽어줘도 소피아는 반응이 없었지만 그래도 뭐라도 해야 한다는 절박함이 있었어요. 어느 날 도서관의 공공 와이파이를 이용해 인터넷에 접속했습니다. 가족을 찾는 사람들을 위한 사이트를 들어갔지만 남편에 대한 소식은 없었죠. 무심코 유튜브에 접속했을 때 추천 영상 하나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혼자 사는 강원도 아저씨의 감자 스프 만들기. 감자는 우리에게도 친숙한 음식이라 호기심이 생겼어요. 클릭했습니다. 영상 속 남자는 조용히 감자를 깎고 있었어요. 투박한 손으로 정성스럽게 요리하는 모습이 왠지 마음을 끌었습니다. 다행히 영어 자막이 있어 이해할 수 있었죠. 그는 말했습니다. 혼자 먹지만 누구라도 오면 같이 나눌 수 있게 끓인다고. 그 말에 가슴이 따뜻해졌습니다. 오랜만에 느껴본 감정이었어요. 영상을 보며 무심코 채팅창에 타이핑했습니다. 냄새가 좋아 보인다고요. 잠시 후 그 남자가 채팅을 보고 답했습니다. 언젠가 이 냄새가 당신에게 닿길 바랍니다. 이름은 윤태진이라고 했어요. 42살 서울의 호텔 셰프였다가 지금은 강원도 정선 외곽의 귀촌의 식당과 유튜브 채널을 운영한다고 했습니다. 그 순간 묘한 감정이 일었습니다. 마치 누군가 손을 내밀어 준 것 같았어요. 번호표로만 불리던 난민이 아닌 한 사람으로 대해준 느낌이었죠. 영상이 끝나도 마음속에서 계속 맴돌았어요. 소피아에게 저렇게 따뜻한 스프를 먹일 수 있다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참 동안 생각에 잠겨 있다가 문득 소피아를 보니 화면을 응시하고 있었습니다. 평소라면 무관심했을 텐데 영상 속 감자 스프에 미세하게 시선을 고정하고 있었어요. 작은 변화였지만 제 심장은 빠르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6개월 만에 처음으로 무언가에 관심을 보인 것이었으니까요. 그날 밤 소피아를 재우며 내일은 꼭 감자 스프를 만들어 보리라 다짐했습니다. 비록 정확한 재료가 없더라도 비슷하게라도 만들어 봐야겠다고 생각했죠. 혹시, 정말 혹시 소피아가 반응할지도 모르니까요. 희미한 희망의 불빛이 가슴속에 켜졌습니다. 다음 날 배급소에서 받은 감자와 약간의 우유로 영상에서 본 감자 스프를 흉내 내봤습니다. 우리에겐 부족한 재료였지만 열심히 만들었어요. 감자를 깎고 잘게 썰고 물을 끓였습니다. 냄비에서 수증기가 피어오르고 감자 냄새가 방 안에 퍼졌어요. 소피아는 여전히 창가에 앉아 하늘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소피아가 천천히 고개를 돌렸어요. 냄새를 맡고 있었습니다. 6개월 만에 처음으로 무언가에 확실히 반응한 것이었어요. 제 심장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손이 떨려 숟가락을 떨어뜨릴 뻔했죠. 소피아가 조심스럽게 냄비 쪽으로 다가왔습니다. 마치 어린 사슴처럼 조심스럽게요. 냄비 앞에 선 소피아는 눈을 살짝 크게 뜨더니 냄새를 맡았습니다. 그 순간 제 눈에서는 눈물이 흘러내렸어요. 마치 꿈을 꾸는 것 같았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소피아의 어깨를 가볍게 쓰다듬었죠. 소피아는 움찔했지만 달아나지 않았어요. 스프가 완성되자 조심스럽게 그릇에 담았습니다. 소피아 앞에 놓아주었지만 소피아는 여전히 먹지는 않았어요. 그저 냄새만 맡고 있었죠. 그래도 좋았습니다. 이것만으로도 기적 같았으니까요. 어떤 것에도 반응하지 않던 아이가 드디어 무언가에 관심을 보였다는 사실이 제 가슴을 뜨겁게 만들었습니다. 그날 밤 도서관에 다시 가서 윤태진의 영상을 찾았습니다. 채팅창에 메시지를 남겼어요. 딸이 당신의 스프 때문에 움직였어요. 떨리는 손으로 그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멀리 한국에 있는 누군가에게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 이상하게 느껴졌지만 너무나 감사했기에 전하지 않을 수 없었어요. 다음 날부터 매일 감자 스프를 만들었습니다. 재료가 부족할 때는 물만 끓여도 그 향기를 흉내 내려 했죠. 소피아는 조금씩 변화하기 시작했어요. 냄비 앞에 앉아 지켜보는 시간이 늘어났습니다. 때로는 손가락으로 김이 나는 공기를 만지려고 했죠. 작은 변화였지만 이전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윤태진의 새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도서관에 갔습니다.
영상 속에서 윤태진은 차분하게 요리하며 이야기했어요. 때로는 자신의 이야기, 때로는 음식에 관한 철학. 그의 목소리에는 어떤 위로가 담겨 있었습니다. 스스로도 상처를 치유하고 있는 사람의 목소리 같았어요. 소피아와 저는 그렇게 조금씩 감자 스프와 함께 변화하고 있었습니다. 아직 말은 없었지만 소피아의 눈빛이 달라졌어요. 조금씩 세상으로 돌아오고 있었습니다. 한 그릇의 스프가 우리의 인생을 바꾸기 시작한 거죠. 매일 밤 소피아에게 윤태진의 영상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요리하는 모습, 차분한 목소리, 그리고 따뜻한 감자 스프. 소피아는 이제 화면을 응시했어요. 한 번은 윤태진이 영상에서 말했습니다. 강한 냄새보다 따뜻한 온도가 속을 편하게 해요. 번역기로 그 말을 이해한 후 따라 읽어보았습니다. 그날 밤 기적이 일어났어요. 냄비 앞에 앉아있던 소피아가 속삭이듯 말했습니다. 뜨거운 감자. 6개월 만에 들은 소피아의 목소리였어요. 문장은 영어였지만 그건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제 딸이 말을 했다는 사실이 중요했어요. 눈물이 앞을 가렸지만 소피아를 놀라게 하지 않으려 참았습니다. 조용히 소피아를 품에 안고 머리카락에 입맞춤했습니다. 소피아는 저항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제 품에 더 깊이 안겼습니다. 그날 밤 소피아가 잠든 후 저는 이불 속에서 소리 없이 울었습니다. 기쁨의 눈물이었어요. 얼마나 오랫동안 기다려온 순간인지 모릅니다. 다음 날 소피아는 감자라는 단어를 자주 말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스프도 말하기 시작했어요. 단어 하나하나가 모여 소피아의 세계를 다시 열어가는 것 같았습니다. 마치 얼음이 녹아내리듯이 소피아의 얼어붙었던 마음도 조금씩 녹고 있었어요. 도서관에 가서 윤태진의 채널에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당신의 스프가 제 딸에게 첫 단어를 주었어요. 그날 윤태진은 직접 답장을 해주었습니다. 기뻐하며 앞으로도 영상을 올릴 것이라고요. 그리고 소피아를 위한 특별한 감자 스프 레시피도 다음에 소개하겠다고 했어요. 마치 멀리 있는 가족이 생긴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전쟁으로 모든 것을 잃었다고 생각했는데 이제 희미하게나마 새로운 연결고리가 생겨났어요. 윤태진의 감자 스프가 소피아의 목소리를 되찾아 주었고 저에게는 희망을 주었습니다. 소피아는 점점 더 많은 단어를 말하기 시작했어요. 맛있다, 더 주세요와 같은 간단한 말들이었지만 각각이 기적이었습니다.
때로는 윤태진의 말을 따라하기도 했어요. 나눌 수 있게라는 말을 특히 좋아했습니다. 그 말의 의미를 알기에는 어렸지만 그 말에 담긴 따뜻함을 느끼는 것 같았어요. 매일 밤 감자 스프를 먹으며 소피아는 조금씩 웃음을 되찾았습니다. 아직 완전하지는 않았지만 분명히 변화하고 있었어요. 한 그릇의 스프가 우리 삶에 가져온 변화는 너무나 컸습니다. 마치 겨울이 지나고 봄이 오는 것처럼 소피아의 마음에도 따뜻한 봄이 찾아오고 있었습니다. 행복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어느 날 도서관에 갔을 때 와이파이가 끊겨 있었어요. 폭격으로 인한 기반시설 파괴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충전도 할 수 없어 휴대폰 배터리도 금방 방전되었죠. 윤태진의 영상은 더 이상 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소피아는 금세 알아챘어요. 매일 보던 영상이 없자 불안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조금 기다리면 된다고 달랬지만 날이 갈수록 상황은 악화되었어요. 소피아는 다시 감정적으로 위축되기 시작했습니다. 밥을 거부하고 눈빛도 다시 흐려졌죠. 제 마음도 함께 무너져 내렸습니다. 겨우 찾은 희망의 끈이 이렇게 쉽게 끊어질 줄은 몰랐어요. 감자 스프를 계속 만들었지만 소피아는 더 이상 관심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무언가 빠진 듯한 표정으로 그저 벽만 바라보았어요. 매일 밤 소피아를 껴안고 누워 감자 스프, 감자 스프 라고 중얼거렸습니다. 마치 주문을 외우듯이요. 하지만 기적은 일어나지 않았어요. 소피아의 상태는 점점 나빠졌고 저는 절망했습니다. 다시 처음으로 돌아간 것 같았어요. 난민촌의 의사를 찾아갔지만 도움이 되지 않았습니다. 약물이 부족했고 전문적인 치료는 불가능했어요. 의사는 단지 시간이 필요하다고 말했지만 그건 위로가 되지 않았습니다. 소피아에게 시간은 적이었으니까요. 매일매일 소피아는 더 깊은 침묵 속으로 빠져들었습니다. 이제 정말 끝인가 싶었습니다. 한순간의 희망이 오히려 더 큰 절망을 안겨준 것 같았어요. 마치 맛있는 음식을 한 입 먹여주고는 영원히 빼앗아 버린 것처럼요. 소피아의 텅 빈 눈을 볼 때마다 가슴이 찢어졌습니다.
어느 날 밤 소피아가 자고 있는 모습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만약 윤태진에게 연락할 방법이 있다면 어떨까요? 하지만 그건 불가능해 보였어요. 와이파이는 끊겼고 외부와의 연락은 차단되었습니다. 제 손에 남은 것은 오직 기억 속의 감자 스프뿐이었어요. 그렇게 또 한 달이 지났습니다. 소피아는 완전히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갔어요. 말도 없고 감정도 없고 반응도 없었습니다. 마치 윤태진의 감자 스프를 만난 적이 없는 것처럼요. 하지만 저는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한번 열렸던 문은 다시 열릴 수 있으리라 믿었으니까요. 그러던 어느 날 난민촌을 방문한 NGO 직원이 저를 찾아왔습니다. 누군가 저희를 찾고 있다는 것이었어요. 한국에서 온 이메일이라고 했습니다. 그 순간 제 심장은 빠르게 뛰기 시작했어요. 설마, 정말 설마. NGO 직원이 건넨 메시지는 정말 윤태진에게서 온 것이었습니다. 영상 채팅 중단 후 저희를 찾고 있었다고 했어요. 기적적으로 제 이름과 상황이 알려져 연락이 닿은 것이었습니다. 제 손은 떨렸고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가슴이 요동치기 시작했어요. 직원의 도움으로 윤태진에게 이메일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떨리는 마음으로 타이핑했어요. 우리는 당신의 스프를 잊지 못합니다. 그것이 제 딸에게 첫 단어를 주었어요. 간단한 메시지였지만 제 모든 감정을 담았습니다. 일주일 후 윤태진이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올린 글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감자 스프 한 그릇이 한 아이를 살렸습니다. 저는 그 스프를 들고 국경을 넘겠습니다. 그 글을 읽자마자 멍해지는 느낌에 정신이 없었어요. 정말로 윤태진이 우리를 찾아온다는 말인가요? NGO 직원은 윤태진과의 연락을 도와주었습니다. 그는 정말로 러시아 국경 근처까지 오겠다고 했어요. 크라우드 펀딩으로 항공권을 마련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마을 사람들이 기부금을 모아주었다고요. 낯선 사람들의 선의에 저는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소피아에게 이 소식을 어떻게 전할지 고민했습니다. 아직 상태가 좋지 않았기에 기대를 너무 높이고 싶지 않았어요. 하지만 한편으로는 이 소식이 소피아를 다시 깨울 수 있지 않을까 하는 희망도 있었습니다.
감자스프 아저씨가 우리를 만나러 온대. 소피아는 처음에는 반응이 없었어요. 하지만 감자스프라는 단어를 반복하자 미세하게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아주 작은 변화였지만 저에게는 충분했어요. 한 달이 지나고 NGO의 도움으로 국경 근처 도시에서 윤태진을 만났습니다. 그는 정말로 보온통에 감자 스프를 담아왔어요. 첫 만남은 어색했습니다. 서로 다른 언어, 다른 문화를 가진 사람들이었으니까요. 하지만 소피아를 위한 마음만은 같았습니다. 윤태진이 보온통을 열자 익숙한 향기가 퍼졌습니다. 소피아는 그 자리에서 얼어붙었다가 천천히 다가갔어요. 조심스럽게 냄새를 맡더니 소피아는 얕게 미소 지으며 아주 작은 목소리로 말을 했어요. 감자 냄새. 집. 그 말을 듣자 윤태진의 눈에도 눈물이 고였습니다. 윤태진은 더 놀라운 제안을 했습니다. 저희를 한국으로 초대한 것이었어요. 처음에는 믿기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윤태진은 진지했어요. 그는 자신의 마을 이장님과 통화를 연결해 주었습니다. 이장님은 말씀하셨죠. 여기 방 남는 집 많소. 그냥 데려오쇼. 간단한 말이었지만 그 속에 담긴 마음은 컸습니다. 아무런 조건 없이 그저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손을 내미는 마음이었어요. 그날 처음으로 저는 새로운 시작을 꿈꿨습니다. 모든 절차는 생각보다 복잡했습니다. 난민 비자, 항공권, 서류 준비까지. 하지만 윤태진과 그의 마을 사람들, 그리고 NGO의 도움으로 3개월 후 한국행 비행기에 오를 수 있었어요. 비행기에 몸을 실은 소피아, 이제 행복해질 수 있는 거겠죠? 창문 너머로 구름을 보며 눈을 크게 떴죠. 인천공항에 도착하자 윤태진은 맛있는 냄새를 풍기는 감자 스프를 들고 있었어요. 소피아는 윤태진을 보자 이번에는 싱긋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리고 말했죠. 감자 냄새. 집. 낯선 한국 공항이 감자향 하나로 소피아에게는 마치 집처럼 느껴진 모양이었습니다. 윤태진은 우리를 강원도 정선으로 안내했어요. 차창 밖으로 펼쳐지는 한국의 풍경은 생소했지만 어쩐지 평화롭게 느껴졌습니다. 소피아는 내내 창 밖을 바라봤어요. 정선의 작은 마을에 도착하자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맞이했습니다. 언어는 통하지 않았지만 그들의 따뜻한 미소와 손짓은 충분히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마치 오래 기다려온 가족을 맞이하는 것 같았죠.
우리가 머물 집은 작지만 깨끗했습니다. 창문 너머로 산과 들판이 보였어요. 윤태진의 집과도 가까웠습니다. 그는 자신의 식당에서 일하지 않을 때면 자주 우리 집에 들러 소피아와 놀아주었어요. 소피아는 점점 윤태진에게 마음을 열었습니다. 처음엔 다른 음식, 다른 언어, 다른 문화로 힘든 마음이었지만 회색빛 러시아를 생각하면 여긴 천국이었어요. 마을 사람들은 끊임없이 도움을 주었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문 앞에 김치나 반찬이 놓여 있었고 이웃 할머니들은 몸짓으로 한국 요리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특히 감동적이었던 것은 마을의 작은 어린이집이었어요. 선생님들은 소피아를 따뜻하게 맞아주었고 아이들은 언어가 통하지 않아도 금세 친구가 되었습니다. 소피아는 처음에는 겁을 냈지만 곧 다른 아이들과 어울리기 시작했어요. 놀라운 속도로 한국어 단어들을 배워갔습니다. 윤태진은 매일 저녁 우리 집에서 함께 식사했습니다. 그는 소피아를 위한 한국 음식들을 해주었죠. 시간이 지날수록 소피아의 웃음소리는 커졌고 이제는 러시아어와 한국어를 섞어 말하기도 했죠. 감자 맛있어요. 스파시바. 소피아는 다시 옛날의 예쁘고 아기자기한 모습을 되찾았어요. 저는 소피아의 작은 손을 잡고 계속해서 말해주었어요. 이제 여기가 우리 집이야. 소피아는 환하게 웃었어요. 어느 날 강원도 정선에서 감자축제가 열렸습니다. 태진 씨와 저는 소피아와 함께 감자축제에 참가하기로 결정했어요. 다양한 감자 요리 부스가 설치되었고 우리도 그중 하나를 맡았어요. 러시아 마이너스 한국 감자 스프라는 이름으로요. 소피아는 분홍색 한복을 입고 즐거워했습니다. 처음 입어보는 한복이었지만 마치 오래된 친구처럼 편안해 보였어요. 우리의 감자 스프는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한국의 재료와 러시아의 맛이 어우러진 독특한 스프였으니까요. 소피아는 작은 컵에 스프를 담아 사람들에게 나눠주며 웃음을 지었어요. 때로는 서툰 한국어로 맛있게 드세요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사람들은 소피아의 귀여움에 감탄했죠. 축제 중간에 이장님이 마이크를 들고 우리 이야기를 소개했습니다. 어떻게 한 그릇의 감자 스프가 전쟁으로 말을 잃은 아이에게 목소리를 되찾아 주었는지, 그리고 어떻게 우리가 이곳에 오게 되었는지를요. 사람들은 진지하게 듣다가 때로는 감동의 탄성을 내뱉었어요. 이장님 옆에 선 윤태진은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 아이는 감자 스프를 먹은 게 아닙니다. 세상을 한 숟갈 먹은 겁니다. 그 말에 모두가 박수를 쳤어요. 얼마나 먼 길을 왔는지, 그리고 이 모든 것이 얼마나 기적 같은지 실감했으니까요. 축제가 끝난 후 우리 집으로 많은 사람들이 찾아왔습니다. 각자 작은 선물을 가져왔어요. 누군가는 책을, 누군가는 옷을, 또 누군가는 장난감을 가져왔습니다. 소피아를 위한 선물들이었죠. 언어는 통하지 않아도 마음은 통했습니다. 그들의 따뜻함이 우리의 상처를 감싸주는 것 같았어요. 그날 밤 소피아는 오랜만에 꿈속에서 웃으며 잠들었습니다. 더 이상 악몽에 시달리지 않았어요. 윤태진은 우리 집 마당에 앉아 별을 보며 이야기했습니다. 우리는 서로의 상처를 이해했습니다. 말은 많지 않았지만 눈빛만으로도 충분했어요. 같은 아픔을 안고 있는 사람들은 어딘가 통하는 구석이 있는 법이니까요. 윤태진의 감자 스프가 소피아를 구했다면 우리의 존재는 어쩌면 윤태진에게도 위로가 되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소피아는 온전히 본인의 모습을 되찾았어요. 어린이집에서 친구들과 뛰어놀고 한국어와 러시아어를 자유롭게 섞어 사용했어요. 그리고 태진 씨와 저는 서로의 상처를 품은 덕분에 함께 지내게 되었고요. 작은 텃밭에서 감자를 직접 기르며 수확의 기쁨도 알아갔습니다. 무엇보다 소피아의 웃음소리가 마을 곳곳에 울려 퍼졌어요. 우리는 이제 따뜻하게 감사하며 그리고 무엇보다 함께 한국에서 잘 지낸답니다.